이 사람을 대통령께서 만나시는 게 이게 옳다고 보십니까? 조사받고 있는 사람은 절대로 대통령이 만난 적이 없습니다. 국가의 지도자가 될 사람이 범죄인이 될 수도 있어요. 피의자가 될 수도 있어요. 수사 중입니다. 만약에 이, 이, 이분이 범죄자가 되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습니다.
그것은 나중에 결과 가지고 이야기를 하십시오.
단군 이래 그러면 수사가 끝나고 만나야지요.
그거는.
안 그렇습니까? 수사가 끝나고 나서 명, 아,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 만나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의원님.
저 비서실장님,
예.
오늘 이재명 전 성남시장이 지금 조사를 받고 있는데 대통령하고 오늘 만나셨지요?
예, 오늘 열한 시에 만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전 성남시장으로 있으면서 대장동과 관련돼 가지고 지금 수사를 받고 있지요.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수사받고 있는지 뭐 그거는 언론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 자, 그 수사의 범주에 들어가 있는 사람인데 어떻게 대통령께서 이 사람을 만나실 수 있는 거죠?
어, 뭐 의원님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그 전례대로 과거에도 어, 어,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도 노무현 후보를 만났고요.
알겠습니다. 네, 실장님 알겠습니다.
예,
그거는 이명박 대통령도 박근혜를 만, 박근혜 후보를 만났고 다 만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명박 대통령이 박근혜 후보 만나고 김대중 대통령께서 노무현 후보 만날 때 그분들이 수사 대상이었습니까?
저는 뭐
문제는, 문제는 이분이 지금 현재 여권의 후보가 돼 있는 건 알겠는데 수사 대상이에요. 그 수사 대상을 대통령이 만난다고 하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대통령께서 십일월 삼일 날 뭐라고 그러셨냐? 엄중하게 생각하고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십일월 오일, 시월 오일 날. 시월 십이일 날 대장동 사건에 대해 검찰과 경찰은 적극 협력해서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를 실체적 진실을 조속히 규명하는 데 총력을 기울여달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렇습니다.
대장동이라고 명시를 했어요. 대장동의 설계자이고 결재권자이고 총감독한 사람이고 피의자가 될 수도 있고 범죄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을 대통령께서 만나시는 게 이게 옳다고 보십니까?
어, 지금
과거의 관례로 보면 조사받고 있는 사람은 절대로 대통령이 만난 적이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지금 수사 대상자인지 어, 어떤 피의자인지 그거는 저희들이 알, 알지 못하고요.
자, 서울중앙지검장이, 자, 서울중앙지검장이 서사에,
다만, 다만 여당의 대선 후보로서 그건 관례에 따라서 요청에 의해 만난 겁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국가의 지도자가 될 사람이 범죄인이 될 수도 있어요. 피의자가 될 수도 있어요. 수사 중입니다.
그리고 수사 책임자가 수사의 범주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을 만나도록 이 기획하고 한 사람이 누굽니까? 지금 청와대에서.
기획한 바는 없습니다. 아시는 대로
그러면 누가 요청했습니까?
어, 면담 요청을 했죠.
그러면 면담 요청을 누구,
했고 그다음에 관례에 따라서 검토를 했습니다.
자, 면담 요청을 누가 받았습니까?
그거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왜 얘기를 못합니까? 이 중요한 사건에. 아니, 왜 그러냐면 실장님, 대한민국 국가 지도자가 만나는 거예요. 저희도 만에 하나 수사를 받고 있지 않다고 한다면 만나는 것에 대해서 저는 더 이상 얘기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대장동 사건과 관련되어 있고 조폭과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는 이 어머, 엄혹한 이런 상황 속에서 대통령이 이 이재명 전 성남시장을 만났었을 때 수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것은 의원님께서 그렇게 판단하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들은 그런 범법 사실이 있는지 조사를 받고 있는지 이것은 알지 못합니다. 다만 알지 못하죠.
왜 알질 못합니까? 아니, 지금 신문도 안 보십니까?
그건 언론을,
신문도 안 보고 지금 검찰에 그러면 대통령이 왜?
언론을 통해서 알고 있는 것과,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대통령께서 왜 철저한 수사를 지시하셨습니까?
그것은 시월 오일 날 어, 워딩을 그대로 말씀드리면은 어, 대장동 건을 엄중하게 보고 지켜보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에, 엄중하게 지켜본다는 것은 여러 가지 청와대 판단이 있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어, 부동산 문제라는 것이
아니, 길게 하지 마세요. 신속하고 정확하게 수사를 하라고 그랬거든요. 철저한 수사를 지시하셨거든요. 이 사, 그렇습니다.
시월 십이일 날 그렇게 했습니다. 예.
시월 십이일 날 지시하셨는데 본인이 지시해놓고 사법당국에 수사하고 있는 책임자가 수사 범주 안에 들어가 있다라고 얘기한 사항을 어떻게 청와대에 대통령이 면담할 수 있냐는 거예요. 이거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이, 이, 이분이 범죄자가 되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지금 청와대가 뭐 하고 있어요?
그것은 예단, 예단할 필요가 현재로서는 없는 거 아닙니까?
예단할 수, 예단할 수가 없다라고, 예단할 수가 없다고지만 현실이 지금 수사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로서는 여당의
그러면 대통령께서 왜 철저하게 수사하라고 지시하셨습니까?
그것은 예,
철저하게 수사, 철저하게 수사를 하라고 한 거에 이재명 전 성남시장은 빠졌습니까?
그것은 철저하게 수사하라는 것은 검찰과 경찰의 긴밀한 협조 관계를 가지고 하라고 거기 당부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수사 결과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수사의 어떤 그런 것은 알지 못합니다. 다만 다만 그것을 신속하고 철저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한 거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도 주의 깊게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그러면 자, 실장님, 그러면 철, 철저하게 수사를 하라고 하면은 여기에 성역이 있습니까?
결과가 안 나왔지 않습니까?
없습니까?
성역이 있을 수 없죠. 그거는 당연히.
그러면 그 성역이 없는데 성역이 없으면 이재명 지사도 사법당국에서 범죄에 포함한다고 그랬는데 청와대가 고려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자, 의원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이재명 지사 후보 경우에는 여당의 대선 후보 그 자체입니다. 이건하고는 만난 건 항상 앞으로, 앞으로 야당도 후보가 뽑혀지면 요청해 오면 고려를 할 겁니다.
여당의, 여당의 대선 후보지만 수사 대상입니다. 단군, 잠깐만요. 자, 제가, 제가 묻습니다. 지금 현재 여당의 후보인 거는 맞지만 수사 대상에 전무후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것은 나중에 결과 가지고 이야기를 하십시오.
단군 이래 그러면 수사가 끝나고 만나야지요.
그거는.
안 그렇습니까? 수사가 끝나고 나서 명, 아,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 만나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의원님, 나중에 결과를 가지고 그 부분이 잘 됐다, 잘못됐다, 그 부분은 나중에 이야기하실 부분인데, 현재 오늘 만난 것이 문제가 된다 그러면은 문제를 제기를 해 주십시오. 현재로서는 오늘 만난 사실에 대해서 제가 그 부분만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지금, 지금 대통령께서 수사의 가이드라인 이재명 만나지 말라고 사인을 주신 겁니다.
네, 마무리해 주십시오.
있을 수 없는 일이 현직 대통령에 의해서 지금 사법당국에다가 수사하지 말라라고 지시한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그것은 대통령께서 오늘 그 만난 자체가 검찰이나 경찰에서 가이드라인으로 또는 수사의 어떤 지침을 어떻게 인지 거기에 물어보십시오. 제가 답변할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마무리해 주십시오.
각별히, 각별히 그런 부분은 청와대가 굉장히 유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 제가 드리겠습니다.
유의한 게 아니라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 일들이 지금 청와대에서 일어난 겁니다. 실장님. 어떻게 전 세계적으로 대통령 후보된 사람이 이렇게 수사받는 전례가 있었습니까? 대한민국에 없었습니다.
네, 성일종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